이현희 의원님이 사회 보시면 되겠네. 내가 그냥 사회 볼까? 괜찮습니까? 선배님 사회 보실래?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모든 눈이 헌법재판소를 가리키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드디어 이재명 대표는 선거법 무죄 나왔습니다. 이 아무것도 아닌 내용을 가지고 삼 년 걸렸습니다. 탈탈 털고 수없이 압수수색하고 거의 대통령 후보를 난도질을 해댔지만 사필귀정이었습니다. 이제 차례는 윤석열 파면의 차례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파면 선고를 즉각 실행하길 촉구합니다. 도대체 왜 지금까지 이러고 있는 거죠? 헌법재판소는 왜 파면 선고가 늦어지는지 설명을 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오늘 끝장 토론을 하시고 팔 대 영 파면 인용을 할 것을 확신하며 다시 한번 헌법재판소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가기 위해 지금 제 역할을 하실 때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에서는 우리 염태영 의원님께서 어, 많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연희 의원님과 그리고 송재봉 의원님과 저 서영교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께 아, 낱낱이 고발합니다. 이 표는 비행기 시간표입니다. 비행기 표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이에 대해서 답변하세요. 사월 칠일 서울시장 선거가 끝이 나고 김태열, 강혜경, 명태균, 명태균, 강혜경, 김태열 서울로 올라오는 비행기 표라고 합니다. 이 비행기표를 끊고 와서 서울에서 서울시장 선거를 축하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한 비행기표, 이것만이 아니라 여러 번에 걸친 비행기표 예매 내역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오세훈 시장은 명태균 씨를 만난 적이 없다. 한 번 있다, 두 번 있다 라고 했지만 증거들이 나왔고, 이 비행기표가 검찰이 오세훈 시장을 압수수색하는데 중요하게 작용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삼월 십구일자 서울로 오는 비행기표를 국민께 낱낱이 공개했는데요. 그리고 저희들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얘기입니다. 최소 열세 번의 오세훈 관련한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중에 열두 번이 조작이었다.
숫자, 응답자 수를 엄청나게 부풀리게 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런 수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런 모든 게 낱낱이 나왔는데 오세훈 시장은 도대체 어떻게 경선에 이긴 겁니까? 나경원 경선은 어떻게 이겼고 그리고 안철수 경선은 어떻게 이긴 겁니까? 홍준표 시장은 어떻게 경선에 이기면서 여론조사를 해왔던 겁니까? 명태균과 오세훈, 명태균과 홍준표 관계를 검찰이 샅샅이 수사하고 오세훈, 명, 홍, 명태균, 홍준표 이 정도 되면 오세훈과 홍준표 직을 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가장 큰 사건은 윤석열과 김건희 여론 조작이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윤석열의 헌법재판소 파면을 촉구합니다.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순서대로 나눠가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입니다. 명태균 오세훈 비공표 여론조사 열세 건 중 최소 열두 건 조작했다. 검찰 명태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도 오세훈의 여론조사 전달 진술을 확보했다. 그리고 검찰 오세훈 측근 시장 선거 당일도 명태균 만났다는 진술이 확보됐습니다. 경향신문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명태균 씨가 실질적으로 운영했다는 의심을 받는 미래한국연구소가 서울시장 보궐선거와 관련해 실시한 비공표 여론조사 열세 건 중 열두 건의 설문지, 로데이터, 결과지 등 자료 일체를 입수해 분석했는데, 분석 결과 명태균 씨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임의로 특정 집단 표본을 늘리는 등 뻥튀기 방식을 사용했고, 이를 통해 비공표 조사 결과 수치를 조작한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검찰은 명태균 씨가 서울시장 보궐선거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세훈 시장에게 여론조사 결과를 전달했다는 복수의 진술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의하면 오세훈 시장의 검찰 압수수색 결정타는 명태균 서울행 항공 티켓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오세훈 시장 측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명 씨와 관계를 끊었다고 주장했지만 선거 당일까지 관계가 지속됐다는 복수의 진술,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항공권 티켓 내역에서는 명태균 씨는 계속해서 그 당시 오세훈 후보를 만나기 위해 서울행 항공권을 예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명태균 씨의 항공권 예매 내역을 입수하여 살펴본 결과 명태균 씨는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총 열네 번에 걸쳐 비행기를 타고 서울에 가서 오세훈 시장을 만났다고 합니다. 명태균 씨가 차를, 차를 몰고 서울로 간 적도 많다는 강혜경 씨의 증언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 씨가 서울로 향했던 횟수는 열네 차례를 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혐의 피의자로 적시된 압수수색 영장 사흘 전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서울중앙지검 명태균 사건 전담수사팀은 강혜경 씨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 씨의 거주지인 김해에서 출발하여 김포로 향하는 항공권 예매 내역을 제출받았습니다. 또한 김태열 소장의 증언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에 명태균 씨와 함께 서울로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 근처 카페에서 강철원 전 부시장을 만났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세 시 삼십여 분간 대화를 나눈 것으로 기억한다고 검찰에 진술했다고 합니다. 김태열 소장과 강 전 부시장의 친분을 뒷받-, 뒷받침해주는 정황도 있습니다. 김태열 소장의 증언에 따르면 이천 년 오세훈 시장이 십육 대 국회의원일 때 김영선 의원 사무실과 오세훈 의원의 사무실이 바로 맞은편에 위치했었다고 합니다. 그, 그래서 당시 김영선 의원의 보좌관이었던 김태열 소장은 당시 오세훈 의원의 보좌관이었던 강철원 전 부시장과 아주 가까운 사이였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당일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에는 명태균, 김태열, 강혜경, 김영선 전 의원 등 네 명이 모두 서울로 올라가 오세훈 시장의 당선을 축하해줬다고 합니다. 강혜경 씨는 오세훈 시장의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한 의혹이 있는 김한정 씨를 오세훈 시장 캠프에서 이날 처음 만났다면서 김한정 회장의 소개로 오세훈 시장과 강철원 부시장을 만나 당선 축하 인사를 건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김한정 회장이 오세훈 시장에게 자신을 미래한국연구소 부소장이라고 소개시켜줬을 때 엄청 반갑게 맞아줬다고 전했습니다.
오세훈 시장님, 이제 더 이상 거짓 해명이 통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두 번 만난 것이 전부였다. 명태균 씨와 연락한 일도 주고받은 일도 의견을 주고받을 일도 없었어요 라고 해명하셨죠.
명태균 씨가 사회에 만났다고 검찰에 진술했고 이에 대해 오세훈 시장 측은 일월 이십일쯤 만난 것은 맞지만 명 씨가 가져온 샘플이 부풀려져 있는 것을 보고 싸운 뒤로 관계를 끊었다고 변명했습니다. 하지만 만남의 횟수가 또 칠 회를 넘어섰다고 보도가 되자 오세훈 시장은 또다시 말을 번복했습니다. 이월 중순까지 관계를 끊으려고 했고 일 차적으로 물건을 안 산다고 거절했으며 이 차적으로 계속 와서 이야기를 했지만 이월 중순에 끊어냈다고 또 말이 바뀌었습니다. 그랬는데 삼월 이후 명태균 씨의 서울행 항공권과 선거 당일의 만남까지 드러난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앞으로 또 어떤 궤변을 내놓을지요? 아니면 어떻게 또, 또, 또 다른 거짓 해명을 하시겠는지요? 오세훈 시장이 명태균 씨에게 불법 여론조사를 의뢰했고 그 비용을 김한정 씨가 대신 납부했다는 그간의 의혹이 점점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불법적 행위 정점에 선 이는 다름 아닌 오세훈 시장 본인입니다. 우리 국민은 더 이상 이러한 거짓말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변명은 국민을 또다시 우롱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검찰이 의지를 갖고 제대로만 수사한다면 지금까지 나온 모든 의혹들이 곧 사실로 밝혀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더 이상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즉각 서울시장직에서 사퇴하기 바랍니다. 이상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